자, 개념 넓히기 문제 풀이하겠습니다. 자, 보시면은 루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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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근호가 삼중으로 되어 있어요. 그렇다고 해서 얘가 뭐 삼중 근호 뭐 이러시면은 조금 접근이 어려워질 것 같고, 그냥 안에 있는 이중근호부터 풀어서 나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안에 있는 이중근호 풀려면은 루트, 루트 앞에 있는 숫자가 이십이 아니라 반드시 이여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어, 이십이 이 곱하기 십이니까 요 십을 루트 안으로 집어 넣어 버리겠다는 거야. 그러면은 십이 루트 안으로 들어가면은 백으로 들어갈 거니까 루트 백, 그러니까 루트 오백이 되겠죠? 그럼 루트 사십오 마이너스 이 루트 오백. 자, 요렇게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제 곱해서 오백이 되고 더해서 사십오가 되는 조합을 찾아야 되겠죠? 어, 그러면은 뭐가 있을라나? 어, 뭐가 있지? 십, 어, 오십. 이건 안 되겠고, 이십, 이십오. 어, 이렇게 되겠네요. 이십이랑 이십오 조합이 곱해서 오백 더해서 이십오가 되는 조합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얘가 이제 이중근호 풀고 나오면 큰 거부터 쓰기로 했잖아요. 루트 이십오, 루트 이십오 마이너스 루트 이십 이렇게 나오겠네요. 그리고 앞에 일 있고, 자, 루트 이렇게 있습니다. 자, 근데 이제 얘가 오니까 어, 육이 되겠고, 얘는 이 루트 오로 바꿔줘야 되겠죠? 이 루트 오. 이제 이렇게 바뀔 거고요. 그러면은 얘가 또 이중근호니까 곱해서 오가 되고 더해서 일이 되는 조합, 오랑 일이죠. 음, 그러니까 루트 오 먼저 쓰고 일 쓰고 여기 빼기니까 빼기 써주시면, 자, 어쨌든 삼중근호, 자, 다음과 같이 이중근호 두 번 해서 풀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이것의 정수부분. 그럼 이제 여기서부터는 이제 중학교 삼 학년 문제가 되겠죠. 자, 이것의 정수부분. 그러면 루트 오가 이 점 일일이니까 거기서 일 빼면 일 점 일일이 되겠죠. 그러니까 정수 부분은 일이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. 소수 부분은 원래 수에서 우리 정수 부분 빼면 소수 부분 나온다 그랬어요. 그러니까 루트 오 마이너스 일에서 정수 부분에 해당되는 일을 빼주시면 소수 부분이 나오는 거죠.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빼기 이. 그러니까 루트 오가 이 점 일일이니까 거기서 이 빼면 일이 남겠다. 뭐 그런 겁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A, B 구했으니까 이제 대입하면 되겠죠. 자, 가우스 쫄지 마시고 루트 오 마이너스 이분의 일. 자, 그럼 유리화 하겠습니다. 유리화 하시면 분모 분자에 루트 오 플러스 이, 루트 오 플러스 이를 분모 분자에 곱해주시면 되니까 분모는 오 빼기 사, 그래서 분모는 일이죠. 그러면 쓸 필요 없겠고, 자, 분자는 루트 오 플러스 이 이렇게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루트 오가 이 점 일일이니까 더해주면 사 점 일일이, 사 점 일일이에다가 가우스 씌워주시면 사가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지금 가우스 자체는 그렇게 어려운 내용이 아니에요. 가우스에서 쫄지 마시고, 자, 근호가 삼중으로 되어 있는데, 어, 우리는 삼중근호를 배운 적이 없기 때문에 이중근호 두 번 해주시면 되겠다라는 거 보시면서 쫄지 마시고 문제 푸시면 충분히 문제 풀 수가 있을 겁니다.